배터리가.
자, 아리다 쓰리다 다시 한번. 자, 아리 아리 아리다 리. 여기 잘하셔야 돼. 아리 아리 아리다. 자, 시작.
아리 아리 아리다.
네가 그리워서. 자, 시작.
네가 그리워.
자, 숨어있는 내성목을 끝내면서 네가 그리워서. 자, 시작.
네가 그리워서.
쓰리 쓰리 쓰리다. 자, 시작.
쓰리 쓰리 쓰리다.
네가 보고파서. 자, 시작.
네가 보고파서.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떠난 지가 언젠데. 자, 시작.
떠난 지가 언젠데.
그렇지. 제를 길게 숨어있는 내성모음 에에에 꺼내면서 떠난 지가 언젠데. 자, 시작.
떠난 지가 언젠데.
보낸 지가 언젠데. 언제 다 굴려줬어요. 떠난 지가 언젠데 보낸 지가 언젠데. 자, 시작.
떠난 지가 언젠데 보낸 지가 언젠데.
아직도 네가. 자, 시작.
아직도 네가
가슴에 있다. 자, 시작.
가슴.
여기만 낮아요. 조금 높게. 아직도 네가. 자, 시작.
아직도 네가
가슴에 있다. 자, 시작.
가슴에.
자, 다시 한번. 아직도 네가. 자, 시작.
아직도 네가
가슴에 있다. 자, 시작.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부터 쉬어야죠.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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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에이! 자, 오른쪽에 좀 움직이면서 아리 아리 쓰리다. 네가 그리워서 아리고 네가 보고파서 쓰리다. 아리다 쓰리다. 자, 한겨레 작사 정희성 작곡의 정희성 씨의 노래 갑니다. 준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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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아리 아리 아리다 네가 그리워서 쓰리 쓰리 쓰리다 네가 보고파서 떠난 지가 언젠데 보낸 지가 언젠데 아직도 네가 가슴에 있다.
자, 넘어갈 거예요. 누가 너를 내게 물어보면. 갑니다. 자, 누가 물어볼 거예요. 규심씨, 그 남자 어떻게 됐어? 헤어졌어. 어떻게 됐어? 그러면 그 얘기인 거야. 누가 나에게 물어보면, 야, 이미 벌써 잊은 지가 옛날이야. 야, 이미 벌써 내가 찬지 오래야. 그 얘기인 거예요. 자, 누가, 자, 시작. 누가. 여기서 리듬을 타야 돼요. 누가, 자, 시작. 누가 너를 내게 물어보면. 자, 시작.
너를 내게
자, 누가 너를 내게 물어보면. 자, 여기까지. 자, 시작.
누가 너를 내게 물어보면.
자, 물어보면 누가 물어보는 게 왜 강한 그거 있잖아요. 진짜 이 사람을 헤어지기도 싫고 이 사람 얘기를 하고 싶지 않은데 누가 물어보니까 짜증이 나는 거야. 그래갖고 이미 벌써 잊었다 하지만. 자, 시작.
이미 벌써 잊었다 하지만.
자, 이미 잊은 지가 오래거든. 벌써, 응? 응? 벌써 이렇게 버린 지 오래되거든. 왜 물어보는 거야 지금 이런 거야. 그래서 자, 이미가 아니라 이미 벌써 잊었다 하지만. 자, 시작.
이미 벌써 잊었다 하지만.
잊은 지가 오래라 하지만. 자, 시작.
잊은 지가 오래라 하지만.
이미 벌써 잊고 잊은 지 오랜데 왜 물어보냐고 지금 그런 얘기인 거야. 자, 다 왔어요. 그 다음에 그래놓고도 여러분 강한 부정은 긍정이란 뜻 있잖아요. 그쵸? 벌써 잊었는데 왜 자꾸 물어봐. 얘도 봐봐봐. 그 다음 가사 보면 딱 알잖아. 이별 노래를 듣거나 이야기를 들으면 또 그 영화 생각이 나는 거야. 이별 노래를 듣거나. 자, 시작.
이별 노래 듣거나.
자, 더 숨어있는 내성공 넣으면서 좀 여유있게 이별 노래 듣거나. 여기 잘 하셔야 돼요. 자, 시작.
이별 노래 듣거나.
자, 이제 나 부분을 우리가 음악적 기교법인 bending과 활강 기교법을 넣어서 여기를 예쁘게 부를 거예요. 자, 이별 노래 듣거나. 다 몸을 써, 몸을. 몸을 쓰세요. 자, 이별 노래 듣거나.
자, 시작.
이별 노래 듣거나.
그렇지. 어이구, 잘했어. 그 다음에 이야기 들으면. 자, 시작. 이야기 들으면. 나왔어. 이제 가사가 나왔어. 제목이 나왔어. 아리다. 자, 아리다. 다 반 꺾는 목을 해줘야 돼요. 시작.
아리다.
스, 스에서 잘라주고 스, 리다. 네 번을 돌려줄 거예요. 온 꺾는 목. 아리다 쓰리다. 자, 시작.
아리다 쓰리다.
잘하셨어요. 자, 가볼게요. 앞에서. 자, 누가, 자, 이제부터 갑니다. 자, 준비, 둘, 셋, 넷. 누가 너를 내게 물어보면 이미 벌써 잊었다 하지마. 하나, 둘, 셋, 넷. 이별 노래 듣거나 이야기 들으며 아리다 쓰리다. 노래 어때요? 그쵸? 같이 good, good, very good. 자, 시작. 우리가 맨날 쓰는 말만 하면 안 돼. 불란서어로 good은 뭐야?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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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봉. 자, 시작. 따봉, 따봉, 따따봉. 노래 너무 따따봉입니다. 자, 오른쪽에 정지에서 에이. 아리다 쓰리다. 하나, 둘, 셋, 넷. 아리 아리 아리다. 네가 그리워서 쓰리 쓰리 쓰리다. 네가 보고파서 떠난 지가 언젠데 보낸 지가 언젠데 아직도 네가 내 안에 있다. 자, 끌어올리고 둘 리듬 타면서 누가 너를 내게 물어보면 이미 지가 오래라 하지마. 자, 너를 닮은 사람의
너를 닮은 사람의
뒷모습만 봐도 아리다 쓰리다. 달달주시는 누가 너를 내게 물어보면 이미 벌써 잊었다 하지마. 하나, 둘, 셋, 넷.
노래 듣거나
이야기 들으며 아리다 쓰리다. 한 번 더, 셋. 아리다 쓰리다. 박수. 노래 좋죠? 어디 노래자랑 갈 때 이런 노래를 부르는.